지난 1986년부터 발굴 조사가 진행되고 있는 군곡리 패총 현장입니다. 패총 유적에서 고인돌, 조개더미, 토기가마, 옹관묘 등이 확인됐고 토기와 화살촉, 작살 외에도 다양한 장신구와 중국 화폐까지 출토됐습니다. 이처럼 여러 가지 유적이 발굴되면서 이곳이 단순한 철기시대 패총이 아니라 집단마을이 형성되어 있는 복합 유적지라는 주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제일 아랫부분부터 제일 윗부분까지 시간의 폭이 약 500년간에 걸쳐서 만들어졌기 때문에 지금으로 생각하면 타임캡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당시 사람들의 의식주 문화를 밝힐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유적입니다.
특히 일부 항아리 조각에 현무암이 포함돼 제주도와 관련이 있고 근처에 접안시설이 있었을 것으로 추정돼 군곡리 패총이 서남해안의 통로이자 교류 거점이었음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해남군은 2019년 군곡리 패총 종합정비계획을 세워 유적 활용에 대한 방안을 논의할 계획입니다. 해남방송 육형주입니다.